오늘의 책, 한강 작가의 나무 불꽃 1편. 영혜의 언니 시점으로 서술된다. 몽고반점의 일 이후 영혜의 언니는 남편과 갈라섰고 영혜는 시골의 깊은 산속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된다. 어느 비 오는 날 병원으로부터 영혜가 실종되었다는 소식을 듣는다. 다행히 병원의 보호사가 기적적으로 영혜를 찾았다고. 하지만 영혜가 깊은 산비탈의 외딴 자리에서 마치 비에 젖은 나무들 중 한 그루인 듯 미동도 하지 않고 가만히 서 있었다고 하는 이야기를 전해 듣는다. 영혜가 사라졌던 그날 이후 영혜의 모든 증세가 악화되기 시작한다. 영혜는 고기와 동물성 식품뿐 아니라 채식마저 거부하고 나아가서는 일체의 식사를 거부하는 데 이른다. 온몸에 살이 남아있는 곳이 없고 생리는 멎은 지 오래 뼈만 남은 엉덩이 가운데 찍힌 또렷한 몽고반점만이 남아있을 뿐이다. 모든 식사를 거부하니 병원에서는 생명 보존을 위해 정맥주사를 통해서 포도당과 단백질 등의 에너지를 공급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그 정맥주사를 꽂을 혈관조차 성한 곳이 없어 어깨에 연결된 대정맥을 통해 바늘을 연결하는 방법만이 남게 된다. 위험한 시술이므로 종합병원으로 이송해야 한다는 담당의의 전화를 받는다. 이 편에서 계속.